장사 시작해볼까요? 아하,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정보력으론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요. 제가 화를 내기는 하냐고요? 물론이죠. 제 물건에 함부로 손대면 안 돼요. <laughs> 폭력은 싫은데 말이에요. 친절과 미소는 상인의 덕목이죠. 제 고향은 무척 아름답고 따스한 곳이랍니다. 제 손님 중엔 특이한 분들이 많답니다. 뭐든 필요하면 구해드릴게요. 장사 시작해볼까요? 물건 보러 오셨나요? 정보야말로 저희 상단의 힘이랍니다. 오늘은 얼마나 벌었나? 여기서도 좋은 손님을 만나고 싶어요. 어이쿠, 놀랐잖아요. 돈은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죠. 심심하세요? 읽기 좋은 책이 있는데 저희 물건에 얽힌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다 빼앗아 가시죠. 돈만 빼고요.